안녕. 오늘은 김채 만화얼굴 김채아랑 서아랑 함께하는 유튜브예요. 지금 보시다시피 김채아가 사팔뛰기를 하고 있지만 이거는 하면 안 뜹니다. 엄마가 왔으니까 이제 사팔뛰기를 안 하네요. 김채아 나와주세요. 자, 오늘 유튜브에 나오니까 소감은 어떤가요? 살팔뛰김이라고요? 네? 뭐라고요? 네? 이 유튜브는 망한 것 같습니다. 오, 아, 완전 망했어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좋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한번 셀카 찍고 체크. 하나, 둘, 셋, 체크. 됐다.